안녕하세요. 영선배입니다. 오늘은 삼성공조라는 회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 삼성공조는 삼성하고는 관계가 없고요. 이제 삼성공조라고 별도의 회사가 있습니다. 오늘 이 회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텐데요. 지난 십 년간의 주가를 보면 최고가가 이만 구천육백 원이네요. 그리고 최저가는 사천구백사십 원, 코로나 때 사천구백사십 원까지 갔다가 이십일 년 칠월 삼십일에 이만 구천육백 원까지 갔고, 최근 오십이 주 최고가는 만 사천육백 원, 최저가는 구천삼백팔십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구백칠십팔억으로 코스피 팔백오십이 기업입니다. 최근 한 달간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매 거래량인데요. 외국인은 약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정도의 지분을 가지고 있고, 천억 미만의 스몰 캡 회사다 보니 기관의 거래량은 거의 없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듯합니다. 기업 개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결 실체는 법률상 동사와 한국 내 두 개사, 해외 네 개사 등 여섯 개의 종속회사로 구성되어 있으며, 사업 부분별로는 자동차 부품 사업 소속 네 개사, 기타 사업 부분 소속 세 개사, 청산 예정 기업 두 개사가 포함되어 있다고 하네요. 자동차 부품 사업으로 방열기 제품들을 주력으로 생산하고 있고 기타 자동차 부품들을 생산하고 있다라고 나와 있고, 퍼는 이 점 삼구고 피비알은 영 점 삼팔입니다. 참고하시면 될 듯합니다. 최근 삼 년간 매출액은 육백삼십팔억, 칠백구십육억, 구백오십칠억으로 지속적으로 우상향하고 있고, 이천이십 년도에 적자가 십삼억 났는데 이십일 년도 십이억 흑자가 나고 이십이 년도에는 팔십칠억 흑자가 났네요. 당기순이익은 이십이 년도에 사백십억 흑자가 났습니다. 그 공시된 그 매출액 또는 손익구조 삼십 퍼센트 이상 변경 자료를 보면 그 매출액 증가 및 사업 결합에 따른 손익구조가 변경되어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굉장히 많이 이렇게 늘어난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사업보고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삼월 이십일일 날 공시된 자료이고요. 삼성공조 주식회사는 대표이사가 이렇게 고호곤 대표이사님이시네요. 그리고 경상남도 창원시에 본점이 있습니다. 창원에 있는 삼성공조 주식회사죠. 삼성그룹과는 전혀 무관한 자동차 관련 부품을 만드는 그런 회사인 듯합니다. 연결된 이런 회사는 비상장사 일곱 개사가 연결되어 있네요. 그 중에 주요 종속회사는 일 개사가 있고, 최근에 이제 연결된 회사는 삼성 다이나 에이치백 주식회사가 이렇게 최근에 연결된 회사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당사는 내연기관 방열기, 자동차 부속품 제조 판매업, 부동산 임대업, 수출입업, 기타 부대사업 일체를 영위할 목적으로 천구백칠십 년 유월 십일일에 설립되었고, 당사는 천구백팔십칠 년 십일월 이십팔일 한국거래소 유가증권시장에 상장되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중견기업에 해당된다라고 나와 있네요. 주요 사업의 내용으로는 어, 자동차 부품 사업과 기타 사업이 있고, 자동차 부품 사업은 경남 창원시에 소재하고 있는 창원 내동, 성산동, 내서 사업장과 인도네시아, 베트남 현지 사업장 등 오 개 사업장이 있으며, 기타 사업장으로는 방글라데시 현지 사업장이 있다라고 나와 있고, 자동차 부품 사업의 주요 제품으로는 라디에이터, 오일쿨러, 냉난방기, 기타 자동차 부품 등이 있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신용평가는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에이 마이너스 등급을 받았네요. 주요 연혁도 살펴보시면 천구백오십사 년 오월 이십일 날 삼성공업사로 경상남도 창원시 마산 합포구에서 이렇게 발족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굉장히 역사가 오래된 기업이고, 이제 천구백칠십 년도에 삼성 라디에이터 공업 주식회사로 법인 전환을 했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으면서 굉장히 오래된 업력을 가진 회사로 나와 있고, 주요한 종속회사들의 변동도 이렇게 또 연혁들이 나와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네요. 시장에 유통되는 주식수는 자사주를 제외하고 팔백일만 구천사 주가 시장에서 현재 유통되고 있습니다. 사업의 개요도 살펴보시면 연결 실체는 법률상 당사와 한국 내 삼 개사, 해외 사 개사 등 일곱 개의 종속회사로 구성되어 있으며, 사업 부분별로는 자동차 부품 사업 소속 오 개사, 기타 사업 부분 소속 삼 개사, 청산 예정기업 두 개사를 포함했다고 되어 있네요. 연결 실체는 실질적인 매출액과 총자산 등 대부분을 차지하는 자동차 부품 사업을 단일 사업 부분으로 판단하고 있다라고 나와 있고, 자동차 부품의 제조 및 판매를 주 사업 목적으로 오십여 년의 업력을 가지고 있고, 주요 제품으로는 라디에이터, 오일쿨러, 기타 자동차 부품을 생산하고 있고 내수와 수출을 하고 있다. 그리고 다양한 산업과 연관된 다품종 소량 생산 체제로 인해 특정 매출처에 대한 의존도가 비교적 낮은 특징을 가지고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사업장은 창원시에 세 개의 사업장이 있으며 사업 부분 내 비중이 높지 않지만 인도네시아와 베트남 등에도 해외 사업장을 두고 있다라고 나와 있고, 우수한 재무구조를 유지하고 있다라고 회사는 자기 회사를 얘기하고 있네요. 그리고 최근 몇 년간 업계 경쟁 심화와 코로나 사태 여파로 창사 이래 경험해보지 못한 매출 감소와 영업 적자를 기록하였다. 아마 창사 이래는 최근에 이런 영업 적자들이 어, 굉장히 경험하지 못한 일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주요 제품은 자동차, 중장비, 농기계 등에 사용되는 라디에이터, 오일 쿨러 등을 생산하여 오이엠으로 납품하고 있다라고 나와 있네요. 어, 라디에이터가 오일 쿨러가 뭔지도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아마 이렇게 자동차나 이런 기계의 부품으로 들어가는 부분인데 제품의 용도 및 기능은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 라디에이터가 매출액의 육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오일 쿨러가 삼십사 점 칠 퍼센트, 그리고 기타가 오 점 일 퍼센트의 이런 부분들을 차지하고 있고 오이엠 방식으로 이렇게 나간다라고 나와 있네요. 자동차 업체와 농기계 업체, 중장비 업체, 직수출 업체 등 이런 업체들의 오이엠으로 이렇게 제품이 나가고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연결 실체 주요 판매별 매출 비중은 오이엠 내수 판매가 사십팔 퍼센트, 오이엠 수출이 삼십 점 팔 퍼센트, 에이에스 판매가 십오 점 육 퍼센트, 기타가 이 점 사 퍼센트, 계열회사 삼 점 사 퍼센트고 주요한 매출처는 여러 이런 유명한 회사들이 있네요. 현대자동차 그룹 및 다양한 회사들에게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다라고 나와 있고, 그 회사는 장기 사업 전략에 다음과 같은 사항을 중점적으로 노력하고 있다는데, 첫째, 상용차, 중장비, 농기계 위주의 제품 구성을 통해 이익 극대화에 주력하고 있고, 둘째, 자동차, 중장비, 농기계 부분 해외 거래선 신규 프로젝트 참여에 주력하고 있다. 셋째, 제품 모듈화를 통해 기술 축적된 고부가가치 제품 개발에 노력하고 있다. 넷째, 자동차 보급률 증가에 따라 보수용 시장의 판매 확대를 위해 노력하고 있다. 다섯째, 전기차, 수소차 등 친환경 차량용 제품 개발에 노력하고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기술은 매출액의 뭐 일 퍼센트에서 뭐 이 점 육육 퍼센트까지 이렇게 기술 개발을, 연구 개발을 하고 있다라고 나와 있고, 그리고 연구 개발 실적도 이렇게 뭐 회사는 사업 보고서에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산업의 특성은 자동차 산업은 거대 자본이 투입되는 장치 산업으로 소수업체 위주의 가점시장 체제를 구축하고 있다라고 나와 있고, 자동차 부품은 오이엠으로 판매되므로 부품업체의 진입과 성장은 완성차 업체에 의해 주도되는 경향이 강하며 쌍방향 상호 긴밀한 협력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아마 이런 완성차 업체의 그런 그 경영 상황에 많이 이렇게 좌우된다라고 할 수 있고, 그리고 완성차 업체에 여러 가지 영향을 많이 받는다라는 그런 의미겠죠. 참고하시면 되겠네요.
자, 사업 부분별 주요 제품 및 주요 고객들 보시면 이렇게 이 회사가 자동차 부품 사업에서 이런 소속 회사도 있고 기타 부분 사업도 있죠. 그리고 주요 고객들, 그리고 주요 재화 및 용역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주요 제품의 이런 시장 점유율 보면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최근에는 이렇게 차지하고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도 참고해서 보시면 되고, 어, 사업 부분별 요약 재무 현황을 보면 자동차 부품 사업이 굉장히 크죠. 매출과 영업이익에 이렇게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다. 자산에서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도 보시면 될 듯 합니다. 그리고 회사의 경쟁 우위 요소는 자동차 부품 전문 제조업체로서 지난 오십여 년간 완성차 업체와의 거래를 통해 축적된 이런 업력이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다변화를 통해 특정 완성차 업체에 대한 의존도를 희석시키고 나아가 경기 변동에도 완충 효과를 가져다 주고 있다. 그리고 전통적인 노사 화합 분위기, 뭐 노사 간의 이런 관계가 좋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 최근에 이제 신사업 등에 대한 얘기는 삼성 다이나 에이치백을 이렇게 타법인 출자하여 신규 사업을 추가했다라고 나와 있네요. 이렇게 뭐 굉장히 어려운 회사를 아마 이렇게 인수해서 새로운 사업으로 진출하려고 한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 것 같고, 지적재산권 보유 현황도 열네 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참고하시면 될 듯합니다. 연결 재무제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금성 자산이 어, 많이 늘었네요. 많이 늘었고요. 매출 채권도 지금 늘어나고 있네요. 그리고 재고자산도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삼 년간 매출액도 꾸준히 늘고 있죠. 육백삼십칠억, 구백칠십오억, 구백오십칠억으로 꾸준히 상승하고 있고, 최근에 이렇게 삼 년간 영업이익도 연결 기준에서 꾸준히 그 이천이십 년도에 적자에서, 어, 흑자로 이렇게 전환되면서 십일억, 팔십칠억으로 이렇게 영업이익도 최근 삼 년 동안 개선되고 있습니다. 별도 요약 재무제표도 보시면 그런 현금성 자산이 지금 이십 년보다 많이 늘었고요. 그리고 이십일 년보다는 또 많이 늘어있죠. 그리고 매출 채권도 이렇게 늘어나고 있고 재고자산도 늘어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마 매출이 지속적으로 늘고 있어서 매출 채권과 재고자산은 늘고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별도 매출이 팔십, 팔백오십이억이네요. 그리고 별도의 영업이익이 팔십억 정도니까 별도 이, 이 삼성공조회사에서 대부분의 매출과 영업이익이 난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 삼 년간 배당은 팔십 원으로 동일하고 십오 년 연속 결산 배당을 하고 있고 배당 수익률은 영 점 팔, 영 점 팔일 퍼센트 뭐 이렇네요. 최근 삼 년, 오 년간 배당 수익률은 영 점 팔 퍼센트 정도 수준의 배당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듯합니다. 그리고 대손충당금 현황과 재고자산 현황도 회사에 나와 있는데요. 아마 그 이십일 년도와 이십 년도에 선급금의 충당금 설정이 조금 금액이 굉장히 높게 설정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 뭐 참고하시면 되고, 이십이 년도에는 어, 대손충당금 설정률이 그래도 많이 떨어졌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재고자산 보유 현황도 그 자동차 부품 사업 재고자산이 이렇게 많이 늘어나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기타 사업은 특별히 재고자산이 없는 걸로 나와 있네요. 이런 부분들도 참고하시면 될 듯합니다. 중단 사업의 내용도 있네요. 연결 실체 내 과거 타법인 출자 형태로 사업 다각화를 추진했다가 사업 중단된 아래의 종속회사들이 있다라고 나와 있네요. 아마 이 세 개의 이런 종속회사들이 있고 투자 손실 금액도 나와 있네요. 아, 투자한 금액이 다 이렇게 손실 처리되었나 봅니다. 사업 다각화를 이렇게 추진하지만 사실 사업 다각화가 쉽지 않죠. 새로운 사업에 진출해서 성공한다는 게 쉽지 않지만 현재 이 삼성공조회사는 여러 가지 이런 다각화를 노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향후 사업의 전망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친환경 미래 상용차 자율주행 기술의 진화 등은 우리 자동차 부품 산업의 기술적으로 대변혁기를 맞이하고 있으며 이는 궁극적으로 기존 비즈니스 모델이 근본적으로 변화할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성장과 정체의 문제가 아닌 생존과 퇴출을 결정하는 중요한 시기에 직면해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지금 매우 중요한 시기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 회사는 새로운 사업 영역으로 편입한 자동차 쿨러 및 히터 등 냉난방기 제조 부분의 매출액이 사백억 정도로 예상되고 있어 기존 사업 성장 둔화를 감안하더라도 이천이십삼 년 매출액은 전년 대비 사십 퍼센트 이상의 증가를 기대하고 있다. 아, 지금 새로운 사업으로 편입된 그런 냉난방기 사업을 통해서 매출액의 사십 퍼센트의 성장을 기대하고 있다라고 사업 보고서에 이렇게 나와 있네요. 아, 그러면 삼성공조가 최소 매출액은 일단 큰 폭으로 이천이십삼 년도에 증가할 것 같습니다. 사업 보고서에 이렇게, 어, 글로 박아놓는 걸 보니 뭐 상당히 매출액에 대한 성장은 기대하고 있는데 중요한 건 영업이익이죠. 영업이익이 어떻게 되는지 이제 일 분기 공시들이 곧 나올 건데요. 일 분기 공시 자료에서 영업이익 흐름이 어떻게 되는지, 매출액 흐름이 어떻게 되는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주주에 관한 사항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최대 주주 및 특수관계인이 오십일 점 오삼 퍼센트를 가지고 있고요. 소액주주는 육천백칠십육 명인데 삼십칠 점 구이 퍼센트를 이렇게 소유하고 있네요. 그렇다면 이렇게 최대 주주 및 특수관계인과 소액주주들의 주식수를 합치면 대략 한 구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되죠. 그럼 나머지 포지션들도 대략적으로 이렇게 느낌 오시죠? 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발부채 및 소송에 관한 사항들도 다양하게 있는데 이런 부분들도 사업보고서의 내용이 나와 있더라고요. 이런 부분들은 관심 있는 부시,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찾아보시면 될 듯 합니다. 그리고 계열회사는 아까 비상장사 팔 개사 이렇게 해서 특별히 뭐 대기업 집단인 것 같진 않고요. 이렇게 그 이 회사의 계열회사는 비상장사 여덟 개사가 있고 타법인 출자 현황도 보시면 경영 참여가 일곱 개사가 있고 단순 투자가 이 개사가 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단순 투자가 에스케이하이닉스하고 엘지에너지솔루션에 이렇게 뭐 단순 투자한 금액들이 있더라고요. 이런 부분들 어, 회사가 뭐 이렇게 남는 자금들을 또 이렇게 투자를 하려고 하는 모습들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 뭐 이런 부분들은 뭐, 어, 회사의 자금을 다양하게 운영해서 그렇게 수익을 내려는 노력이 아닌가 추정해 봅니다. 오늘 짧은 시간 삼성공조라는 회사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삼성이라는 이름이 붙어 있지만 삼성그룹과는 별개로 창원에 있는 업력이 오래된 자동차 부품 관련 회사인데요. 참 이 시장에는 아, 어, 오래되었지만 참 알지 못한 회사들이 너무 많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창원에 있는 이 삼성공조회사 지금 그리고 자동차 산업의 변혁기에 맞이해서 다양한 이런 사업 다각화를 노력하고 있는 모습이 사업 보고서상에 보이는데요. 어, 이런 회사들을 잘 또 찾아보시면 우리가 또 투자의 기회들이 이렇게 발견될 수 있지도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영선배의 꿀팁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